네, 오늘도 전자정보박람회에 왔습니다. 여기는 전남대학교인데요. 이렇게 학교가 되게 넓습니다. 이런 식으로 학교가 되게 좋아요. 네, 저는 중앙도서관 옆에 이렇게 위치한 곳에 전자정보박람회가 있어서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네, 5시까지 하고 있고요. 이렇게, 네, 호반홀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연을 하면 경품을 주고 있어요. 네, 한번 현장 분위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호반홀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도서관에 엘리베이터도 있고요. 이런 도서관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박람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계단이 이렇게 있고요. 오, 너무, 너무 높아서 안 찍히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박람회를 하고 있는데 제가 현장 분위기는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도서관 내부는 다 못 보여드리는 점 죄송하고요. 대충 전자정보 박람회 하는 곳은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현장 분위기로 저도 이제 가서 일하러 가야 돼서 이렇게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